한 주를 마무리하는 즐거운 금요일 아침. 오늘은 호주님의 소식이 아닌 다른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듯한데요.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 김씨가 가수 김건모의 전처 장지현 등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11일 오후 서울동부지법 형사 12 단독 신성철 판사님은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유튜버 김씨의 1심 공판을 진행했는데요. 재판부는 유튜버 김씨에게 징역 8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앞서 유튜브가 김씨는 2020년 팬미팅에서 500명의 관객을 앞에 두고 유튜버 김씨는 김건모의 부인 장지연, 이 남성 톱스타 해외에서 돈 거래했다는 허위사실을 퍼뜨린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는 지인의 동생의 친구 A씨로부터 알을 전해 들었고 A씨가 우연히 영화제 기간에 영화 관계자로 보이는 여성들이 여배우에 대해 하는 말을 듣고 사실로 믿었다고 주장했으나 이 내용을 들은 경위를 따져보면 이게 진실로 밀었다고 보기 어렵다 판단했습니다. 또 피해자 장 씨의 소문을 들은 것 외에는 어떠한 사실관계에 대한 진위를 확인하지 않았고 비방의 목적도 있다고 반시했습니다. 또한 예전 호중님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를 이야기한 부분도 특히 우리들에게 더더욱 기억하게 만드는 유튜버 김씨였는데요. 이어 피고가 초범인 점은 유리한 정황이지만 자신의 잘못을 재판 동안 인정하지 않았고 상대의 명예를 훼손한 것은 죄질이 좋지 않다면서 특히 당신의 공적인 물도 아니고 발언 내용이 공공의 이익과 도 무관한데도 이 사건으로 큰 정신적 고통을 익혔으며 판결 선고 이틀 전까지 아무런 합의를 하지 않았다면서 실형 선고의 이유를 딱히 기도하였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증거인멸의 의미가 없다는 점, 다른 재판을 진행 중인 점, 그리고 얼굴이 알려진 점 등을 이루.